이 비디오에서는 Exness 계정을 등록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계정을 확인하고 Exness에 돈을 입금 및 인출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여기 Exness 계정 등록 링크가 있으며 이 링크를 사용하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링크는 비디오 설명에 포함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Exness 거래소의 공식 인터페이스를 보여줍니다. 인터페이스에 접속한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인간임을 확인하기 위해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확인 후에는 등록 인터페이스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먼저 국가를 선택하고 이메일, 비밀번호 및 코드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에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기호를 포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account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파트너 코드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으며 비디오 설명에도 나와 있습니다. 파트너 코드는 에프 씨 일 구 씨 비 더블유 에스 더블유 에스 에스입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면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Exness에는 케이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계정, 예를 들어 accoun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코드를 입력하여 비디오 설명을 확인하십시오. 파트너 코드는 에프 씨 이 구 씨 비 부 에스 더블유 에스 에스입니다. 이 코드를 입력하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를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Exness에는 케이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래자에게 수수료를 환불해 주려면 이 코드로만 등록하세요. 이십 퍼센트 환불 설정해 드릴게요. 계속 버튼 누르면 계정 등록 완료예요. 이제 데모 계좌나 실계좌 중 선택하세요. 실계좌로 할게요. 여기 상단을 클릭하면 첫 계정을 설정할 수 있어요. 노란 버튼을 누르세요. 먼저 이메일 주소를 확인하고 전화번호도 확인해요. 정보를 입력하고 시작하기를 누르세요. 인증 코드가 전송될 거예요. 이제 입력할게요. 좋아요. 이메일 확인 완료.
이제 전화번호를 확인해요. 번호를 입력하고 클릭하세요. 이메일과 전화번호 확인 후 추가 정보를 입력해요. 이름, 생년월일, 도시, 출생지, 성별을 입력하세요. 성별은 남성으로 설정할게요. 주소를 입력하고 계속을 누르세요. 그 다음 계좌 목적을 물어볼 거예요. 아무거나 선택해도 돼요. 예를 들어 투자를 고르세요. 큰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엔 직업을 물어볼 거예요. 아무거나 선택하고 계속 진행하세요. 아래로 내려가서 계속을 누르면 이제 자금 출처를 물어볼 거예요. 여기 저축, 급여 등이 있는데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확히 맞출 필요 없이 그냥 선택하세요. 선명한 사진을 찍은 후 확인을 누르면 업로드 할 수 있어요. 여기를 클릭하면 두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하나는 직접 촬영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기존 이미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저는 이미 이미지가 있으니 그걸 선택할게요.
다음은 뒷면인데 신분증명을 위해 이미지를 업로드한 후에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Exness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저는 이미 Exness 앱을 다운로드했으니 열어서 로그인을 누르겠습니다. 이메일과 비번 입력하고 로그인 클릭해요. 됐죠? 이제 Exness 계정에 접속했어요. 근데 계정이 없다고 뜰 거예요. 새 계정을 만들어야 해요. 프로필에서 계정 인증 완료됐는지 확인하세요. 신원 확인도 됐어요. 계정 섹션 가서 계정 열기 누르세요. 신규 사용자는 최소 십 달러 입금, 수수료는 영 점 이 비아이피예요. 테스트 하려면 표준 계정으로 충분해요. 계속 누르고 D 계정이나 데모 계정 선택 가능해요. 테스트는 디알 선택하고 계속 누르세요. 트레이더 계정 비밀번호 설정하고 로그인하면 돼요.
여기서 입금, 거래, 출금할 수 있고 계좌 정보도 볼 수 있어요. 입금하려면 여기를 누르세요. 다른 결제 방법은 아래를 선택하면 돼요. 누르면 국가별 결제 방법이 나와요. 인터넷 뱅킹이랑 다른 결제 방법도 있어요. 적합한 방법 선택하고 입금하세요. 출금도 비슷해요. 출금 버튼 누르면 방법이 나와요. 제가 해봤는데 일, 이 분이면 돈 받을 수 있어요.